안녕하세요. 용용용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인천 가좌역입니다. 오늘 갈 곳은 가좌역에서 좀 먼 편이긴 한데 교통편이 거시기해서 걸어가는 게 편하겠더라고요. 가좌역 이쪽 방향은 공단지대라서 가는 길에 구경할 것도 없고 엄청 지루합니다. 또랭이처럼 운동 필요하신 분 아니면 어떻게든 대중교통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한번 걷어서 계속 직진하시면 돼요. 오늘 갈 곳은 요렇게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한식 뷔페입니다. 한식 뷔페는 웬만하면 다 찍으러 가긴 하는데 언제나 그렇듯 또랭이는 몰래 찍지 않고요. 촬영을 허락해 주셔야 찍을 수 있답니다. 이제부터 속도 좀 올려볼게요. 얼마 전 한식 뷔페의 댓글에 요렇게 고생하셨다고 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던지 흑유 흑유. 어머니 아버지들 절대 걸어가는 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요. 오늘의 목적지 드디어 보이네요. 여튼 길 찾아가는 거나 위치 설명 등등 어머니 아버지들 위해 좀 더 신경 쓰도록 할게요. 두경푸드라는 한식 뷔페예요. 좌표 확인하시고요. 여기 블로그 보시면 식단표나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어요. 매일 오전 아홉 시 메뉴 업로드. 길찾기 일반 걸음으로 십오 분, 영상 길이로 볼 때 정확합니다. 메뉴들 한번 구경하시고요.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저녁까지 주시네요. 토요일은 두 시까지, 일요일은 휴무. 주차장은 요렇고요. 주차 단속 무지하게 빡신 곳입니다. 들어가 보자고요. 내부입니다. 열 시 반쯤 왔는데 일바 실패, 삼바, 흑유 흑유. 평범한 구내 식당 분위기입니다.
여기 이용하시는 분이 잘 나온다고 추천해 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보라고.
음.
독거또랭이.
거기, 그게 식당 이름이에요?
아니야, 여기, 여기 채널 이름인데,
아, 독거또랭이라는 데가?
네.
어, 또랭이.
네, 거기 검, 검색하시면은, 네, 나올 거예요.
<laughs> 아, 예, 고마워요. 잘 좀 넣어주세요.
네, 네. 잘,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또랭이는 호돈도산 당연한 거라 강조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입출금 내역 다 있으니 연락주세요. 음식부터 구경해볼까요? 흑미밥, 김치 퀄리티 보소, 시금치, 해파리 무침, 고구마 튀김, 떡볶이, 닭볶음탕,
소고기 미역.
소고기 미역국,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야채볶음밥, 레알 잔치국수 코너, 밑반찬 코너, 양배추 샐러드, 파김치 지렸다, 석박지,
예.
고추지, 생양파, 드레싱, 셀프라면 코너, 진매와 진순,
왜 이렇게 골고루 찍어요? 응?
네.
골고루 찍어. 우리 살림 다 찍네.
음.
최고, 시원한 매실, 시원한 식혜. 그래서 가격이 얼만겨? 현금 칠천 원, 카드 칠천칠백 원. 최근에 인상됐네요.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여기 누가 추천해줬어요.
예, 방,
거, 거기에 다 정보가 다 들어있어가지고 그 블로그에 거기에 보면은 이제 일곱 시까지 하세요? 아, 이-
예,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네, 일곱 시까지. 그럼 메뉴는 동일한 거예요?
아니요, 아침, 점심 다 달라요.
아침, 점심 다 달라요?
예,
어, 점심 메뉴만 이제 공지하시고, 예.
예. 저녁을 공지 안 하죠.
음.
인원이 많지 않으니까. 예, 어서 오세요.
가좌역에서 걸어왔거든요. 가좌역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그래가지고 직접 몸소 느끼려고 그 땀이 비 오듯이 나오고.
예, 예. 그래요.
이거는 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실컷 드셔보시고, 예, 한번 평을 해 주십시오.
네. 네.
살롱지게 한번 담아왔습니다. 뮴뮴뮴. 살짝 칼칼한 멸치 국물. 근데 사장님이랑 떠들다 다시금 캐캐캐.
욤욤욤. 밥 비벼 먹음 맛있는 닭볶음탕 느낌. 욤욤욤. 김치랑 볶음밥만 있어도 해장국. 욤욤욤. 파김치는 그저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밥이 나와주면 일할 만하죠. 이? 점심시간 기다려집니다. 전체적으로 맛도 준수하고 구성도 좋은데 음식들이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간 퀄리티예요. 무한 잔치국수만 먹어도 본전. 블로그에 식단표도 나와 골라 먹을 수도 있고 꽤나 구성 좋게 반찬 잘 나오더라고요. 맘에 드는 거 나왔을 때 골라서 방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위치만 좋았으면 많이들 방문하셨을 텐데 그 점만 살짝 아쉽네요. 근처 근무하시는 분들은 적극 활용해 보시고요. 두경푸드 따봉 받아라. 결국 클리어. 밥 잘 나오면 알아서 소문납니다.
자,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박 나세요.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들렸다가 잘 되면 내가 또 잘만 되면 가방에 딱 들여드릴게요.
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잘해주세요.
이미 클로징 찍기도 힘들게 손님들 오시네요. 구독자님 덕분에 맛있게 잘 즐겼습니다. 다른 분들도 숨겨진 식당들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또랭이는 추천받은 데 한 군데 더 뚫으러 가야겠네요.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